할렐루야. 사랑하는 행복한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세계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저희는 기도해 주신 덕분에 사모와 영육간에 강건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예배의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과 교제와 기도를 하며 저희의 사역을 준비하고 있고 예수전도단 기도사역과 미국교회 사역에 함께하며 저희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우리 순복음교회 10주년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성도님들의 귀한 기도와 헌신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전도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을 하시는 것을 볼 때 정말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어지럽고 혼탁한 이때에 빛과 소금의 부르심을, 사랑의 부르심을 잘 감당하시는 귀한 교회와 리더십들 되시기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번에 재직임명 받으시는 모든 분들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축하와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과 신명기 25장 4절 말씀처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하셨고, 곡식 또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시고 섬김을 최선을 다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삶의 영육간의 양식과 재정과 음식과 치료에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행복한 우리 순복음교회 10주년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